맛있는 요리들을 산처럼 쌓아두고 진지한 표정으로 필살기 귀기 구도류를 준비하는 조로. 사왕 카이도우와 빅맘과의 처참했던 싸움이 끝나고 며칠 뒤 지쳐 쓰러진 루피와 조로가 언제 일어날지 모르겠다는 의사 선생님의 의견에 모두 걱정하고 있었는데요. 초파는 괜찮다면서 쟤들은 조금 재워두면 알아서 일어날 거라고 말해주던 찰나 루피와 조로가 갑자기 일어나 입맛을 다시면서 엄청난 목소리로 술과 고기를 내놓으라며 소리를 질러버렸죠. 루피가 고무고무 총난타를 사용해서 마구마구 음식을 먹어치워버리자 와노쿠니 요리사들은 루피의 도전에 불타올랐는지 아직 멀었다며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양의 요리를 들고 달려왔고 루피는 황당하게 스네이크맨까지 사용해서 음식을 모조리 먹어치워버립니다. 조로도 루피에게 먹는 것만큼은 지기 싫었는지 온몸이 황금색으로 변하면서 갑자기 3개의 얼굴과 9개의 손이 솟아나 버렸는데 이윽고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술과 안주를 와구와구 먹어버리는 놀라운 모습이 공개되는데요. 초파는 고기를 먹는 루피에게는 별말 안 했지만 조로에게는 그만 좀 마시라고 잔소리하는데 조로가 취했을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